저번에 아쉽게 1점 차이로 지게 된 이 중국 클랜에 대한 리뷰인데요. 이 중국 클랜의 공격에 있어서 조금 이상한 점들이 있어요. 제가 제목 썸네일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니 손이 15개나 되는 것 같처럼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떤 느낌인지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당히 많은 공격들을 많이 보여드릴 거고, 또 이 공격은 퀸일 라드벌입니다. 라바 벌룬 드래곤이 들어가는 조합인데, 이 라벌에 드래곤을 합쳐서 공격을 한다는 것이 어떤 건지 조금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이 라바를 뿌리고 벌룬들을 뿌렸을 때, 그리고 나서 이 신속 타이밍, 아니, 신속 누르는 거, 그러니까 라바 넣고 벌룬 넣고 그 다음에 신속이 바로 들어가요. 근데 그게 너무나도 빠르고 정확하게 들어가니까 이게 조금 이상한 프로그램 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약간 이제 시뮬레이션은 아니고 요즘 뭐 매크로라는 또 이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쓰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너무나도 빠르게 모든 것을 네, 갑니다. 근데 물론 여기선 보시면은 그렇게 막 이 공격은 또 엄청나게 보이진 않아요. 근데 그래도 지금 보시면은 신속의 위치라든지 분노도 일부러 안쪽에다 썼고요. 그 다음에 이 클랜성 같은 것도 순간적으로 얼리면서 공격을 한다는 게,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드래곤 공격이 참 중요한 건데요. 드래곤이 들어가면서 드래곤이 아처퀸 있는 쪽으로 들어가면서 상대방의 아처퀸도 잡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상대방의, 네, 지금 여기서 라바펍도 잡죠. 라바펍도 잡고요. 그러면 상대방의 베이비 드래곤까지, 클랜성까지 다 잡아버리는 일석삼조의 약간 역할을 하는 드래곤의 역할이 조금 있습니다. 수신벌을 통해가지고 수신벌, 그 벌룬 자리에 드래곤, 수분드, 약간 이런 조합으로 공격을 하는 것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 차라리 이 라벌 공격 들어가면서 이 드래곤을 공격을 쏴주는 것도 상당히 여기서 공격을 받던 것처럼 크리티컬 있고, 한 8군데, 9군데에서 손가락에 나와가지고 벌룬들을 뿌리고, 그러면서 물론 이 8손가락으로 가능합니다만 애들이 넣는 곳이요 너무 정확해요. 그 넣는 그 탄이 너무 정확해서 그렇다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10시 정도, 10시 방향을 좀 제거를 했죠. 10시 방향을 제거를 하고 나서 넣을 겁니다. 공격을 갈 건데 아래쪽에서 라바 넣고 봐봐요. 이게 가능한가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돌려보기를 봐봅시다.
이게 가능하다고 보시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방금 8칸이, 그것도 일렬로 8칸도 아니고 무려 저기 9시 위쪽부터 4시 방향까지 그걸 한 번에. 이 손가락이 돼? 아까 이렇게 하는 거야 뭐야? 손으로 다다다다다다 이렇게 하는 거야 뭐야 도대체? 에? 어떻게 하길래 도대체 저렇게 들어가냐고요. 아, 그리고 방향이 너무 정확하잖아요. 그리고 더 신기한 건 여러분들 뭔지 아세요? 그래, 벌루는 솔직히 8손가락으로 뭐 어떻게 이렇게 손톱 완전히 짧게 잘라가지고 이렇게 넣을 수 있다 해요. 이렇게 막 넣어요. 이렇게 넣었다 했을 때 신속은 어떻게 더 그렇게 더 정확하게 4개가 동시에 들어가는지. <laughs> 그리고 이 친구들이 넣는 타이밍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물론 우리 디프 형님이나 재진이 형이나 뭐 랑조 형이나 상준이 형이나 모노 형이나 공격하시는 것을 보시면 아주 기가 막혀요. 정말 딱딱딱 맞춰서 들어가긴 해도 애들은 더 기가 막혀버려요. 정말로. 어떻게 그렇게 기가 막힐 수가 있는지 정말. 아래쪽에 있는 방어타워까지 딱 부숴주고 마무리가 되죠? 그러면서 여기에 대포를 자르고, 그러니까 이런 거 보면은, 자르는 거 보면은 되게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보면 참 사람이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또 클랜성 빼가지고 3시 쪽으로 베이비드래곤 뺀 다음에 베이비 드래곤으로 처리해주고, 그리고 나서 들어갑니다. 베이비드래곤 독마법 베드를 늦게 넣고 그 다음에 독마법 뿌려주는 거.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러분들 보셨습니까? 방금 이거는 무려 10손가락입니다. 여러분들 10손가락에 보시면은 하나, 둘, 셋, 넷, 4개가 동시에 엄청 잘 들어간다는 거죠. 이게 너무 신기해. 어떻게 저렇게 신속을 4개를 정확하게 쓸 수가 있냐고요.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야, 정확하게 이거 두 개는 여기 하나, 이거 하나. 봐봐요, 여러분들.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 다음에 일로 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얘들 여기, 얘는 여기, 얘는 여기, 얘는 여기, 여기. 이게 너무 정확해요. 그리고 신속도 4개가, 이거 지금 렉 때문에 안 보이는 거지만 여기도 신속이 있거든요. 무려 5개인 거예요.
지금 이게 인식을 못하는 거야. 얘가 5개를 뿌렸는데 얘가 인식을 못하는 거야. 와, 모든 스킬까지. 아무튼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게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그래서 좀 몇 가지 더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네, 이거 보시면은 이거는 완전히 또 이제 라바 3마리에다가 38마리 있죠. 이것도 얼마나 기가 막히게 넣는지 한번 여러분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리를 해줍니다. 이건 약간은 조금은 그래도 이거는 여기 봐봐요. 약간은 좀 시간을 두어가지고 넣었어요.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3개 이렇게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한 파트 넣고 여기 넣고 여기 넣었어요. 약간 이런 거는 조금 이해할 수 있어. 그래, 이해할 수 있다 해. 이거 신속 3개 뿌리고, 그리고 여기 2개 또 신속 2개를 바로 뿌리고. 이야, 이렇게 넓은 방을 이렇게 한 번에, 하, 참 잘하네요. 잘한다고 봐야 되는 거겠죠, 여러분들. 그 다음에 막 분노 위치라든지 이런 부분도, 와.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여기 또 넣어가지고 신속 넣어주고 파괴해주고. 정확합니다. 뭐가 다 정확하게 들어가 버려요. 그 다음에 또 중앙에 드래곤 나와가지고 해골드래라든지 아니면은 아처퀸 같은 것들. 그러니까 이제는 해골 마법을 쓰지 않고도 이렇게 드래곤을 이용을 해서 차라리 타운 홀 근처에 이게 아처퀸이 올 수 있는 방향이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드래곤을 넣어가지고 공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또 생긴 것 같아요. 네, 이것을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진짜 손이 도대체 몇 개야 진짜. 아우, 정말로. 그래서 뭐 타운 홀을 먼저 부시고 나서 언제 들어갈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갑니다. 와, 여러분 보이시나요? 방금 순식간에 한 번에 이건 지금은 3시부터 9시까지. 여러분들 제가 손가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눌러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와, 9개거든요. 9개인데 이게 손가락이 솔직히 말해서 안 돼요. 이게 네 번째 손가락과 다섯 번째 손가락 이것도 둘이 붙인다 해봅시다. 그런 다음에 안 돼요. 이거 확대돼 버려요. 이 손가락이 진짜 안 되는데? 그리고 이 네 번째와 세 번째 손가락 사이가 이렇게 가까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거 두 개, 이 세 번째 손가락, 이 세 번째 손가락이랑 두 번째 손가락이 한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네 번째 손가락이 진짜 개 찢어져 가지고, 그리고 개 찢어지면서 두 번째, 세 번째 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은 개 찢어지면서 다섯 번째 손가락은 이렇게 붙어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붙어 있을 때 만약에 이거 누르려면은 이렇게 같이 이런 식으로 길이를 맞춰야 돼요. 그리고 오른손가락을 볼까요? 오른손은 뭐 대충 약간 느낌이 나옵니다. 하지만 왼손은 진짜 기이한 형태로 존재해야지만 이 9개가 전체가 한 번에 들어갈 수가 있다는 거죠.
안 그렇습니까? 아, 이게 제가 방금 제가 손가락으로, 여러분들 방금 해보세요. 방금 제가 약간 일시정지 했었잖아요. 여러분들도 손가락으로 해봐요. 자, 아이패드로 했는데도 안 돼. 애들 솔직히 애들 12.9인치 아이패드 프로로 하나? 아니면은 터치가 되는 노트북 막 17인치 아니면은 막 18인치 디스플레이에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하나? 와, 진짜 말이 안 되네요. 손가락이 길이 안 돼. 솔직히 아무리 이거는 거의 마디를 다 부셔버려야 할 정도로 이렇게 하면서 정리하고 이쪽 들어가면서 와, 7개. 이거는 7방향으로. 근데 먼저 수송선을 넣고 그런 다음에 라바를 2개를 다른 쪽 방향에 좀 넣는 부분이 있네요. 그런 부분들은 여러분들 공격을 하시면서 조금 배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면서 마무리를 할 텐데요. 이 영상을 보면서는 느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아, 이거는 조금 안 쓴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이거는 뭐 일반 사람이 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그런 느낌? 근데 이런 거 막 벌룬 같은 거랑 정리하는 거 정말 깔끔하네요, 진짜로. 그 다음에 여기에서 바바리안 킹은 위로 올라가고 아처퀸 아래로 내려가가지고 뭐 지금 영웅으로만 22% 이렇게 해버리고, 그러면서 또 외곽 쪽에 이렇게 정리해준 거. 그러면서 지금 또 수송선 넣어가지고 분노 넣은 다음에 타운을 제거해주려는 속셈. 그래서 발키리 나와가지고 공수부대 일찍 써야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봐봐요. 여기서는 또 이렇게 벌룬으로 타겟팅 해가지고 이렇게 오게끔 만든 다음에 이렇게 베이비 드래곤을 정리하는 거 보면 또 사람이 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여기서 또 넣는 거 보면은 정말 기가 막히게 넣는다는 거죠. 4개 동시에 신속 들어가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딱 분노와 또 안쪽에 신속 정확하게 딱 들어가면서, 네, 이 영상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겠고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엔 이 중국 사람이 진짜 손이 15개일까요? 아니면 20개일까요? 아니면 25개일까요? 아니면 10개인데 어떤 다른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것일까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을 여러분 댓글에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굿바이.